아니, 언제 이렇게 다양한 떡을 만들었대요? 묵직한 떡 상자를 차에 실어주면 배송 준비 끝! 어, 그런데 부자농부는 어디 가세요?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팔러 가야죠.
아니, 원더우먼도 아니고 배송까지 직접 나가세요? 하하, 참 못 말리는 열정입니다. 열정! 해남 시내에 있는 대형마트. 오늘 나온 떡이 제일 먼저 선보이는 곳입니다. 마트 입구 한편에 마련된 작은 떡 매대지만 부자농부에겐 큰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장소는 제가 처음 내려와서 이 공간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도 가장 많이 팔리는 저희 매장 중에서 여기가 가장 많이 팔리는 곳이에요.
첫정이 깃든 매장입니다. 좋을 때도 힘들 때도 함께해 준 곳이죠. 지금은 떡을 빼면 장순이라는 이름이 심심해지지만 귀촌할 때까지만 해도 떡을 만들며 살게 될 거라곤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답니다.
저는 도시에서 이십삼 년을 살았는데 어느 정도 시기가 되면 고향이 그리워지고 내려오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남편 고향인 해남으로 귀촌을 하게 됐어요. 제가 영광이 고향이에요. 영광이 고향이어서 떡은 제가 영광에서 해먹었던 그런 그 향수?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모시떡에 대한 향수가 있었고 쌀을 원료로 해서 지역의 농산물을 입혀서 가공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고 떡이라는 것은 사실은 귀촌을 해서 처음 하게 됐어요.
좋은 먹거리가 생산되는 지역 농산물을 보며 기세 좋게 떡가게를 연 부자농부. 떡 맛에 대한 좋은 평을 받았지만 판로를 넓힐 수가 없어 매출은 늘 제자리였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양한 떡과 쌀빵을 연구한 부자농부. 점차 입소문이 나면서 지역 농산물 판매장 납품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판매 매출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떡 판매량이 늘어난다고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부자농부에게 판로를 열어준 지역 농산물 판매자. 지금까지도 초심을 잃지 않고 매장 납품을 직접 하곤 한다는 부자농부. 요즘 어떤 떡이 가장 인기가 좋은지 소비자의 입맛을 알아보는 데는 매장만큼 좋은 곳이 없기 때문이랍니다. 부자농부의 떡 맛을 잊지 않고 찾아주는 고객들이 고마워 더 열심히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내게 하는 힘을 준답니다.
저희 자체 매장에 한 세 군데 정도 나가고요. 그리고 지역 로컬 매장, 로컬 매장과 매장, 어, 지역에서만 한 대여섯 군데 아침에 매일 아침 이렇게 배송하고 있어요.
찾는 곳이 많아진 부자농부의 떡. 그만큼 매출도 많이 나오겠는데요.
자체 매장 판매 및 그 로컬 매장 납품으로 해서 연매출 십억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자체 매장 및 지역 로컬 푸드 납품으로 연매출 십억 원.